자, Hello.
Hello, my name is 강은재.
Hello, my name is 빛나리. Hello, my name is 빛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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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리.
오늘 우리가 먹어볼 것은요,
떡, 똑딱똑딱해.
떡꼬치.
떡꼬치,
똑딱똑딱이야?
떡꼬치예요.
떡꼬치입니다. 자, 응, 너가 보여줘봐.
이것도 보여줘. 이건 이부, 이부 염색하는 건데요. 저도 염색했어요.
보여줘.
어때요?
너 잘 안 보이네. 일로 와야지.
어때요?
어때요?
예쁘죠? 그리고 이 색을, 이 색이나 이 색이나 이 색이나 이 색이나 이 색이나 다른 색으로 골라서 하면, 하면 된대요. 파트!
음. 빛나리 의자 갖고 와서 먹어야겠다, 저거. 언니, 빛나리 의자 좀.
왜? 왜?
빛나리 얼굴이 여기 있으니까 이상해. 여기 앉아서 먹어줘. 어, 좋은데?
자,
됐지, 빛나라 봐봐. 자, 너 하나.
그래.
나 하나. 언니 하나.
I, O. 여기도 찍으자.
응.
L, R,
음.
A, L.
A, R, A, S, M, R.
맛있어요. 물 먹을래. 근데 조금 매워.
괜찮아. 아가도 먹을만해.
음, 매워. 그냥 머리 빠질 때 민트대로 올라가지.
응. 응. 아니, 지금. 보라색으로 하면 민트색으로 안 가.
이거 아니야?
아, 지금 이 머리 색깔. 이게 민트색이잖아.
응.
보이나?
어.
응.
맛있어요.
누가 만들었어?
여러분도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발 좀 봐봐요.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말 잘하냐?
발 좀 봐봐요.
오. 발을 왜 보여주는 건데, 갑자기?
그냥
우리 이렇게 해서 캡처해자. 하나, 둘, 셋. 좋았어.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왜 안 해?
있잖아.
<laughs> 웃겨.
하나, 둘, 셋. 해.
했잖아. 그제? <laughs> 오! <laughs> 봤어?
응.
그치?
<laughs>
난 다 먹었어. 너 한참 남았네?
응.
좀 떡이 좀 쉬려고 한다.
그래?
맞아.
맛있는데?
너가 신 떡을 알아?
응.
응. 아, 물 가져다 줄게. 여러분도 먹어보세요 하고 끝내자. 아, 시작!
여러분도 아니 잠깐만.
어.
여러분도 또띠 사서 먹어보세요. 만들어서. 안녕.
왜 너 혼자 해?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